이번 영상은 이제 신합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저번에도 올렸지만 그것보다 이제 더 좋은 조합이 있기 때문에 좀 수정할까 합니다. 딜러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스킬을 정광석화나 스노우볼 선택하시겠죠? 그 다음에는 원래 킬링이나 요거를 선택하실 거예요, 대부분. 그것보다 이제 요즘 추세는 딴딴 배리어를 들고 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십 초 동안 데미지를 받지 않으면 데미지를 대폭 줄이는 배리어를 획득한다. 그래서 초삼 같은 경우 에너지바 다단히트인데 그거를 좀 방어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오십 에너지파, 그 다음에 다른 캐릭터들의 스킬들을 이 초 동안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딜러, 탱커, 테크니션 캐릭들이 전부 다 딴딴 배리어를 드는 추세예요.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도 원래 흉악전사나 추격자 딜러가 많이 들었잖아요. 요것도 요즘에는 예, 스닉 어택이나 도약 요걸 많이 드는 추세예요. 또 저 같은 경우는 딜러 할 때 정광석화, 딴딴 배리어, 도약 이런 식으로 많이 들고 가는 편입니다. 최종적으로 딜러 카드를 한번 보자면 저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들고 갑니다. 대체적으로 정광석화, 딴딴 배리어, 도약으로 들고 가고요. 나는 컨트롤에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스노우볼 굴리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십팔 호 같이 연타 스킬을 사용하는 캐릭터 같은 경우 추격자 좋아요. 스킬 이 연속 명중 시에 이동 속도가 증가되기 때문에 거의 상대방이 못 도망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다음으로는 탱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탱커 같은 경우에는 빌드업을 많이 들고 가주는 편이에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빌드업을 들었을 경우 예, 라인의 몹들을 빠르게 먹어서 스택을 쌓아주세요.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저는 무덤덤은 잘 안 드는 편이에요. 원래는 강철 피부를 많이 들었는데 요즘엔 이것도 딴딴 배리어로 들고 갑니다. 딜러 때와 똑같이 같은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원래 디펜스 스텝을 많이 들었는데 요것보다 그냥 탱에 충실하자 해서 이제 수호천사 해가지고 아군의 데미지를 제가 대신 받아주는 그런 신합카드 조합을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추격이나 도주가 나는 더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도약 들어주면 돼요.
또는 나는 이제 빠르게 상대방 타워를 공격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게키신 하이보다 도주를 들어주시면 돼요. 도주를 들어서 상대방 타워를 때리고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아주면 상대방을 등지고 돌기 때문에 이동 속도가 빨라서 스킬들을 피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정석은 이제 빌드업, 딴딴배리어 요 두 개는 고정적으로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난 딜러인데 그래도 딜을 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일 스킬로 전광석화 또는 스노우볼 들고 가면 되겠죠? 그럼 최종적으로 탱커 조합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들고 다니는 조합은 최대한 탱 역할에 충실하기 위한 조합이고요. 빌드업으로 모든 방어력 강화, 딴딴배리어로 이제 스킬 데미지 감소, 세 번째 수호천사로 우리 팀 딜러들에 대한 데미지를 분산해서 받아주는 거. 하지만 난 딜을 챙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전광석화나 스노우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또 수호천사보다는 내가 먼저 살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도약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테크니션 포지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테크니션 포지션의 카드를 알아볼 텐데요. 원래는 이게 다 파란 카드만 많이 들었었거든요. 저도 도주, 탈피술, 도약 이렇게. 근데 요것보다는 좋은 게 도주를 들어주고요. 처음에 도주, 그 다음에 이 스킬로 역시 딴딴 배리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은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도약 이렇게 들어주는 편이에요. 거의 비슷하죠? 도약, 아, 도주, 딴딴 배리어, 도약. 게키신하이를 많이 쓴다면서 왜 안 써요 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와 같은 경우에는 파괴신 버스트 성공하면 쿨 타임이 엄청 줄어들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 이 게임이 어떤 방식인지 알았기 때문에 파괴신을 많이 지켜요. 그래서 파괴신을 마음 놓고 때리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채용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난 도주보다는 좀 공격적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전광석화나 스노우볼 들어주면 됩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어떻게 들고 가는지 한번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크리링하고 마인부호 할 때는 첫 스킬로 빌드업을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도주 찍어줘요. 도주, 딴딴배리어, 도약. 이게 진짜 backdoor 할 때도 괜찮고 생존력을 극대화한 카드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제 히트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히트 같은 경우에는 정광석화나 스노우볼 공격적으로 가도 되고요. 두 번째 스킬은 역시나 히트도 딴딴배리어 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우리 팀하고 상대방 영웅을 압박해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정광석화나 스노우볼 들면 되고요. 스닉 어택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에는 히트 사용할 때만 많이 쓰는 편이에요. 스닉 어택이 뭐냐면 이제 적을 발견하고 삼 초 이내에 스킬을 때리면 그 스킬의 쿨 타임이 많이 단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신한 다음에 때리고 해서 경직을 한 번이라도 더 걸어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설명 다 드린 것 같고요. 즐겜들 하시고요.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